안녕하십니까, 손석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김동규입니다.
네, 오늘은 8월 24일 수요일, 네, 디데이 4일 남았습니다. 네, 오늘 월요일 날 하체 운동을 마지막으로 했고 어제 가슴 운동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등이에요, 등. 내일은 어깨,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마무리. 그래서 저는 어제 가슴 운동 끝내고 어제 또 저녁에 팔 운동을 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 동규랑 등 운동을 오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규 컨디션 어때?
아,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아? 네. 그래서 이제 거의 뭐 마무리 단계여가지고 마무리 단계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운동은 풀오버. 네. 요거 20kg짜리 꽂자. 허이, 가보자. 자, 하나, 천천히. 둘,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대회 끝나고 동규네 커플하고 그 일산에 그 백두 한우곱창이라고 있어요. 그 곱창 맛집. 곱창 먹으러 갈 겁니다. 커플끼리.
여덟, 아홉, 열, 하나.
다섯, 여섯, 일곱. 자, 끝까지 10개. 여덟. 자, 2개. 아홉. 하나 더. 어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와.
아, 마지막 땡이니까는 당이 엄청 땡겨요. 당이. 그 하얀 밀가루 반죽해서 갓 구워낸 노릇노릇한 버터와 이 설탕을 포함된 그런 촉촉한 생크림이 들어간 그런.
요즘에 CU에서 나온 그 우유 생크림이 그렇게 맛있.
아, 이제 편의점은 걸러야 돼. 베이커리로 가야지 먹으려면. 편의점은 임시방편이고 급할 때 베이커리에서 먹어야지. 우유 생크림 뭐 이런 거 있잖아. 7, 8, 오케이. 팔꿈치 안으로, 그렇지. 9, 10, 안으로 당기면서 아래로 내리면 돼. 하나, 그렇지. 둘, 그럼 자연스럽게 새 궤적이 생겨. 움직임이. 넷, 하나 더. 다섯. 됐어. 순간 제가 빵 얘기하면서 이 생크림을 얼굴에 이렇게 파묻는 생각을 했어요. 내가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그 생각이 들었어. 이 당에 파묻히고 싶은. 근데 생각보다 생크림이 그 칼로리 낮은 거 알지? 생크림이 칼로리 안 높아. 마트에서 파는 생크림, 그 휘핑크림이라고 하나? 그거 보면 칼로리가 거의 없어. 근데 베이커리에서 파는 생크림은 모르겠다. 근데 그 가스통에 들은 거 있지? 그 생크림. 가스통 거기 그거 보면은 칼로리 엄청 낮아 그거. 그래서 초반에 다이어트 할 때 그거 막 먹어도 돼. 예전에 막 그거 사서 먹고 그랬어. 지금 귀찮아서 안 먹지.
하나,
오케이.
일곱, 여덟, 아홉, 셋, 넷,
후. 아, 이제 좀 정신이 돌아오네. 한 두 번째 종목 들어가니까. 헤이. 아, 빨리 이 기분을 끝내고 싶어. 이 기분이요? 뭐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고 아쉬움이 좀 올해는 좀 많이 남는 대회여가지고 아쉬움이 좀 크지만 한편으로는 빨리 끝내서 이 후련한 마음을 느끼고 싶어요. 한 5개월 정도 다이어트 하다 보니까 길어지니까 아무래도 아무리 강인한 정신이어도 지치죠. 여덟, 헤이, 아홉, 헤이, 열, 헤이, 하나, 둘, 헤이, 가, 셋, 두 개, 하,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버싱, 등상부.
물 들어왔습니다. 물 들어. 자꾸 물 뜨는 것까지 쫓아오실 거예요. 이러다 이 화장실까지 쫓아오시겠어요? 아, 귀찮아가지고 면도를 안 했어요. 어때요? 기르는 게 낫나요? 없는 게 낫나요?
잘 어울리세요.
아, 진짜요? 아, 또.
근데 약간 말 걸기는 힘들어요.
아, 약간 무서워요? 그러면 길러야겠다. 아무 여자들도 말 못 걸게. 8, 9, 10, 다시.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아우. 어우, 무겁네.
하나, 둘, 셋, 넷, 셋, 넷.
오케이. 그래서 팔꿈치 살짝 바깥쪽으로 튼 다음에 당길 때 내회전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당기면 돼. 이렇게 당긴다고 생각하면 돼. 생각을 그렇게 하면서 당겨. 살짝 바깥쪽으로 걸어놓고 등 잡아놓고. 7, 8, 9, 10, 하나, 둘.
물 얼마나 드세요?
지금 한 10리터 넘게 먹는 것 같은데 한 10리터. 내일까지는 좀 많이 마셔.
예.
많이 먹어야 돼. 그만큼 빠져나가니까는 많이 채워넣어야 돼. 저녁에 자기 전에 거의 103, 104kg 나가는데 아침에 일어나잖아.
네.
90kg, 99kg 후반이야.
5kg가 왔다 갔다 해요?
<laughs> 한 4kg 정도가. 나 화장실 계속 가, 새벽에 미치겠어. 물을 많이 먹으니까 와.
아, 저도 한 두 번 가는 것 같은데, 새벽.
난 두 번이 아니야, 나는. 잠을 못 잘 정도로 물을 진짜 많이 먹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헤이. 하나, 하나 더. 둘. 오케이. 동규 탄수화물 잘 넣어야겠다. 탄수화물 몸에 너무 없다.
아, 예.
일단 200씩 들어가면 가다가 마지막에 늘리면 되겠다. 땀 잘 안 나지?
왜?
탄수화물 부족해서 열이 안 나서 그래. 몸에 연료가 없으니까 몸에서 못 태우니까는.
어제 혈관도 잘 안 나온다더라고요.
유산소 얼마나 해?
40분, 50분 이렇게 하고.
두 번? 유산소는 내일까지만 타.
네.
셋, 오케이. 넷, 다섯. 상체 조금만 더 앞으로. 여섯, 그렇지. 가운데 깊게 찝어. 일곱, 등. 여덟, 오케이. 아홉, 뒤로 눕지 말고. 열, 오케이. 하나, 둘, 셋, 그렇지. 넷, 오케이. 다섯, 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오케이. 와, 나도 땀이 잘 안 나네. 헤이. 여자친구 왔어요. 여자친구 출근했네. 일로. 이렇게 귀여운 <laughs> 마스크를 쓰고 왔어. 미키마우스. 미키마우스 마스크를. 아, 제 여자친구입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은 저희 와이프가 될 사람. 아, 우리 피디님 커피까지 사네. 아, 이거 커피 드세요.
약간 매너 있는 척 빨대까지 꽂았어. 카메라니까. 카메라 앞이니까. 제가 생각보다 매너남이어가지고 매너를 항상 첫 번째로 생각합니다. 네. 동규, 자, 먹으라 그냥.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매너는 여성분들한테만 지키면 됩니다. 자, 가자. 네 번째. 마지막. 아우. 열. 하나, 둘, 셋, 넷, 하나 더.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아유. 일곱, 헤이, 여덟, 아홉, 열. 아, 마지막 되니까 조금 땀이 오르네.
아홉, 10개. 하나, 둘, 셋, 넷.
후. 뭔가 오후 시간 같은데 지금 12시도 안 됐어 아직. 맨날 운동을 12시에 촬영을 해가지고 뭐 오후에 끝나니까 12시도 안 됐네. 그렇지. 그렇지. 그쪽으로 끼우려. 하나, 그렇지. 걸어줘. 둘, 그렇지. 셋, 팔꿈치 더 바깥쪽으로 빼서 땡길 때 땡길 때 해봐. 자, 요렇게. 그렇지. 거기서 요렇게 여기 요거로. 다섯, 그렇지. 더 깊게 놓. 그렇지. 깊게 놓. 일곱, 그렇지. 여덟, 깊게 놓. 아홉, 들어가. 당기면서 열, 버티고 들어가. 하나, 다섯 개. 둘, 그렇지. 깊게 놓. 셋, 두 개. 넷, 다섯. 당기면서 팔꿈치 살짝 이 바깥쪽 여기서 요렇게 당겨.
아, 예.
살짝 나가게, 비껴나가게.
뒤쪽으로.
살짝 뒤쪽으로. 그래서 더 견갑 안으로 깊게 쑥 집어넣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일곱, 여덟.
아이고.
마지막 운동입니다. 마지막 운동하고 떠나겠습니다. 잠적. 대회 전에 잠적하겠습니다. 와, 원래 이때쯤이면 딱 기운이 그래도 있어야 되는데 오늘은 다리에 힘이 없네. 데드인데 조금 변형해서 일단 자세 잡아봐. 너무 넓게 잡았어. 그냥 바로 옆에다 잡아. 됐어. 상체 내려가, 앞으로 가봐. 앞으로 쏠려, 앞으로 쏠려. 자, 그 상태에서 여기 잡아두고 거기서 해. 아니, 가만히 있어. 가슴만 앞으로 내밀어. 앞으로 내밀면서 어깨 뒤로 빼. 접어. 로우 하듯이. 그렇지. 아니, 무릎은 펴야지. 너무 그치. 더 중심이 앞으로 들어가야 돼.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여기가 엉덩이 이 고관절을 살짝 이렇게 꺾여야 돼. 됐어. 그리고 이거 접어. 그치. 가슴 더 됐어. 오케이. 하나. 그대로 내려가. 또 여기 걸어서. 둘. 그렇지. 그거야. 셋. 오케이. 넷. 그렇지. 다섯. 여섯. 이거 더. 일곱. 더 펼쳐. 그렇지. 여덟. 아홉. 끝까지 접어. 열. 이거 뒤로 빠지지 마. 하나. 앞으로 잡고 있어. 끝까지 접어. 둘. 더 꽉. 셋. 꽉 접어. 넷. 다시 하나 더. 오케이. 백 익스텐션 대신하는 거야.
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오케이. 둘. 너무 일어나지 말고. 셋. 그렇지. 넷. 다섯. 여섯. 그렇지. 일곱. 하강시킨 다음에 여덟. 어깨 눌러서. 아홉. 헤이. 열. 꽉 잡아. 광배. 하나. 다섯. 둘. 셋.
다섯, 여섯, Good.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후! 끝났습니다. 아, 이렇게 등 운동 오늘 마무리 지었습니다. 대회전 등 운동. 이 대회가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이 운동이 끝났을 때 이 성취감이란 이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 수요일, 네, D-Day 4일 등 운동 마무리 잘 했고요. 동규 오늘 어땠어? 옆으로 가까이.
아, 네. 막바지에 정신 없었는데 형님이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끝까지, 예, 힘을 좀 다 쓴 것 같고, 예, 지금 정신 없지만, 예, <laughs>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형님도 끝까지 파이팅!
네, 오늘 너무 동규랑 즐거운 등 운동이었고요. 뭐 즐겁게 보이진 않았어도 마음은 즐거웠습니다. 네, 아, 오늘 거의 막바지 되니까 당연히 기운이 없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기운이 있으면 이상하지. 그래도 뭐 즐겁게 잘 마무리했고요. 내일 D-Day 3. 네, 내일은 어깨 운동. 내일도 10시.
네, 알겠습니다.
너 나왔으면 안 돼. 너 열심히 못해서.
감사합니다.
기력 떨어져가지고 해줘야지 내가.
감사합니다.
아, 우리는 팀이잖아.
예.
세게, 딱 세게 쳐. 그렇지. 고포잇 우리는. 네. 아, 아무튼 여기서 이제 끝내도록 하고요. 석호필 방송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서코멘터리 마지막까지 잘 지켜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